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원자연치료연구소의 임기영입니다. 오늘은 뇌를 젊게 하는 세 가지의 충격적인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야, 머리 때리지 마. 뇌세포 죽으면 안 자란다고 어릴 때 이런 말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때린 건 아니고요. <laughs> 그런데 요즘 뇌세포도 다시 자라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단식, 찬물 샤워, 고강도의 인터벌 운동, 이 세 가지 충격으로 뇌에서는 BDNF라고 하는 신경재생 물질이 분비되어 새로운 뇌세포가 실제로 자라나기 시작을 하고, 강력한 근육 수축으로 근육에서 myokine이 분비돼서 이 BDNF를 활성화시키는 기전을 통해서 뇌세포가 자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몸이 불편할 때 뇌는 살아나기 위해 반응을 하니까요. 변화는 언제나 불편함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뇌세포에 충격을 주는 세 가지 방법은 특히 해마와 전두엽에서 뇌세포의 재생을 촉진시킴으로 해마의 능력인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바꾸는 능력을 높일 뿐만이 아니라 해마가 속해 있는 중뇌의 기능을 전체적으로 높여서 자율신경 기능과 운동신경 능력, 그리고 감성조절 능력의 장기 기억 능력까지를 높여 우리 몸이 전체적인 면역력과 적응력은 물론 참을성까지도 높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전두엽의 기능이 촉진되어 판단력과 창조력도 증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세 가지 방법을 좀 본다면, 첫 번째는 fasting, 단식이 되겠죠. 여기서 간헐적 단식을 권하고 있습니다. 보통 12시간에서 18시간, 보통 저녁 식사를 한 다음에 12시간에서 18시간 이후에 물 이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아침 식사를 할 때까지 그렇게 하는 것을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는데, 매우 중요한 뇌세포 촉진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뜨거운 물로 샤워를 한 다음에 찬물 샤워로 헉 할 정도로 짧게 마무리를 지으면 이를 통해서 BDNF, 뇌 그 신경 재생 물질이 분비가 촉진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걷기, 그 다음에 고강도 운동을 통해 가지고 이런 운동을 통해서 myokine을 분비를 촉진시킴으로써 결국 myokine이 뇌에 가서 BDNF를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통해 뇌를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운동 쪽으로 본다면 40대까지는 처음에는 천천히 걷다가 점차 속도를 높여주는 고강도 인터벌 달리기, 그 다음에 상체에 대한 푸시업 운동, 그 다음에 계단 오르내리기를 통해서 하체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권장할 만하고, 그 다음에 50대 이후에는 심폐기능에 부담을 가기 때문에 뛰기보다는 걷기, 요것이 파워 워킹 같은 조금 속도를 증강시키는 파워 워킹이 좋겠죠. 보폭을 크게 하고, 그 다음에 계단 오르내리기, 푸시업 운동 등 강력한 운동 수축으로 myokine 분비를 촉진시키면 이들이 BDNF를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평소에 학습하는 뇌 활성화를 높여주는 학습 습관을 꾸준히 길러놓는 것이 꼭 필요하겠죠. 특히 자신이 좋아하는 분야라면 늘 학습하여 많은 자료들을 뇌 속에 꾸준히 쌓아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학습 습관 없이 위에 세 가지만 한다면 일종의 앙꼬 없는 찐빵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럼 이렇게 뇌세포가 많아지면은 실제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해마가 관여하는 기억력이 향상이 되겠죠. 그래서 새로운 정보가 더 잘 들어오고 예전 기억도 더 또렷하게 떠오르고 공부, 일, 대화 모든 부분에서 자기의 능력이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전두엽이 담당하고 있는 집중력과 판단력이 상승하게 됩니다. 주의가 흐트러지지 않고 상황을 빠르게 읽고 정확하게 결정할 수 있게 되면서 특히 비즈니스나 중요한 선택 앞에서 커다란 능력의 차이를 보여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감성 조절이 쉬워집니다. 해마와 전두엽이 강해지면 충동이나 분노, 우울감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게 됨으로써 평정심이라든지 인간관계, 멘탈 유지에 굉장히 중요한 안정감을 갖게 됩니다. 네 번째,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 능력 향상, 강화신경 연결, 이게 이제 뇌 가소성이 되겠죠. 이것이 많아질수록 사고가 유연해지고 확장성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획과 전략과 창작과 이것을 통해서 아이디어 제조기가 될 수 있겠죠. 다섯 번째는 노화 지연, 그 다음에 치매 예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손상된 뇌세포가 더 빨리 회복이 되고 새로운 뇌세포가 계속 채워짐으로써 나이가 들어서도 또렷하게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은 바브라 오닐이라고 하는 학자가 아주 굉장히 주장하는 바가 되겠습니다. 아마도 미래에는 이 세 가지의 충격적인 방법이 AGI의 탁월한 능력에 의해 인간의 각자에게 최적의 방법으로 적용되어 인간의 능력이 높여진다면 생리학에서 예전부터 말해줘온 인간의 최대 수명 180세, 이것은 보통 60갑자를 3번 돌게 되는 180세까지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해본다면 반드시 새로운 스마트한 뇌를 갖게 될 것이 분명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뇌학자들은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